안녕하세요, 김새벽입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매매하실 때 가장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호재 매매예요. 호재 매매. 그러니까 호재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하는 그런 성향을 이야기하는데, 사실상 호재가 나왔을 때는 이미 늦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 투자하실 때 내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고 가격을 움직이는 주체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의 가격을 올렸다, 올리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어디서 팔고 싶겠어요? 당연히 높은 가격에서 팔고 싶어 하죠. 그런데 가격을 뭐 일 원짜리를 십 원까지 올려놨어. 그러면 십 원에 판다고 사람들이 살까요? 아니죠. 살 이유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뉴스를 뿌리고 호재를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원짜리 코인을 많이 사서 십 원까지 올려놨어. 저점에서 많이 산 코인을 팔아야 돼. 그러려면 뉴스나 호재를 뿌려서 매수를 끌어모은 다음에 거기에다가 팔아서 exit을 하는 겁니다. 보통 이러한 사이클을 가지기 때문에 업비트나 이런 데서 공시 나왔을 때 사는 거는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적어도 물론 공시가 나오고 나서 조금 진정을 했다가 다시 크게 갈 수도 있죠. 차트들을 보면. 근데 적어도 공시가 나온 직후 시점에 사는 건 아닙니다. 손해를 보지 않고 수익을 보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는 방법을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굉장히 이상적인 방법이죠. 호재가 나왔을 때는 팔아야 되고 호재가 나오기 전에 사야 하는데, 그런 사야 하는 지점을 여러분들이 배우시려면 기본적으로 차트를 배우셔야 합니다. 차트라는 게 뭐 보조지표를 배우고 어떤 수학적인 그런 기술을 배우라는 게 아니라 단순히 이 차트가 가진 의미와 추세와 흐름이 어떻게 되는가만 이해하셔도 좋습니다. 요점은 호재는 세력들이 자기 물량을 넘기기 위해서 내는 것이 호재다. 호재를 내고서 거기에 물량을 던져서 exit을 하는 수단으로 사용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호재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하면 손해볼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제가 출퇴근길에 짧은 영상들을 찍을 텐데요. 어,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